한편 주차장으로 들어오는 수상한 차량. 낯선 남자의 정체. 어머, 이분은? 전설의 프로게이머, 테란의 황제 임요환. 게임 실력 일 등, 잘생긴 외모로도 인기 최고였죠.
나랑 결혼해 줄래?
혼인신고 오 년 만에 공개 프로포즈까지. 지난 오월 드디어 결혼식을 올린 임요환, 김가영 부부. 그리고 귀하게 얻은 소중한 딸까지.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. 과연 육아까지 완벽한 일 등 아빠일까요?
뭐, 어디가 앞이야 이거? 어, 여기가 앞인가 보다. 혼자 멜 수 있는 건가 이거? 알았어. 어, 이건가? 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할게, 빨리 할게. 아, 애기를 메고 해야 되는 거지 이거? 아, 미안해. 아빠가 잘 몰라서 그래. 응. 자, 어? 야. 아, 걸렸구나. 잠깐만. 내리는 것도 힘들다, 그지? 아이고. 이게 맞나? 에휴, 등이 뜨거울 테니까.
아빠를 꼭 닮은 귀여운 딸 하령이. 태명이 마린이래요.
하령아, 하령이 코 어딨어요? 아이고, 귀여워. 어, 하령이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. 어찌 잘했어요, 내 사랑. <laughs> 마마. 양말.
하령아, 반가워.
갑시다. 잘 참았어요. 어, 끈도 하나밖에 안 남았네. 아, 애기 띠가 혼자 매는 게 힘들구나, 이렇게.
아, 네, 어서 오세요. 아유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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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세요.
아이고.
이들의 만남은 어떻게 이루어진 걸까요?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물 줘? 컴퓨터를 대고 해야지. 어, 아빠가 대줄게, 그거. 직접 하는 거야? <laughs> 네가 이렇게 해봐야 이런 걸 알지. 이거 해보니까 어때? 안 되지?
언니!
너희 엄마 안녕.
아, <laughs> 언니 오랜만이에요, 진짜.
아, 나 너무 속상해가지고 너한테 전화한 거야, 지금.
왜, 왜요, 왜요?
아빠가 너무 몰라주는 거야.
예.
거기다가
아.
신랑은 해외를 많이 나가잖아.
예.
그러다 보니까 애가 아빠를 엄마보다 조금 덜 좋아하니까 안 가. 그래서 돌잔치날 어제 너무 힘들었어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걔를 계속 내가 안고 있어야 되니까.
아, 그렇죠.
이걸 이래서는 내가 정말 죽을 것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.
내가 지금 나이가 마흔다섯이잖아.
어.
나이가 마흔다섯이잖아.
언니. <laughs> 말도 안 되는, 아, 말도 안 되는 사실이지만.
근데 이제 혼자 독, 독박 육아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.
<laughs>
그래서 아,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데 딱 때마침 니네 신랑이 생각난 거지.
우리 신랑 왜요, 언니? <laughs>
야, 니네 신랑이 나 세상에서 제일 부러워.
어떡해.
어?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니네 집에 투쿤 보내려고.
예.
<laughs>
아, 형부를요?
어, 어.
아, 정말?
뭐라는 거야?
어, 아니. 형부를 보낼 테니까 애기 육아 돌보는 방법 좀 알려달라고.
아, 내가 뭐 가르쳐줄 게 있나? 무슨 뭐 내가 전문가도 아닌데 뭘 가르쳐줘야 되나?
뭐, 이렇게. 지금 내가 볼 때 오빠는 전문가 이상이야.
아, 그래?
어. <laughs>
핑크 안경들이 다 어디 갔지?
근데 얘 왜 안경 가져?
좀 있어 보여야 될 거 아니야? 어?
야, 니네 아빠 코미디 한다?
분. 아이고, 잘한다. 분. 아, 아, 발 닦는 거야? 다 하는. 아, 네, 어서 오세요. 아유, 이게 짐이 많으시네.
예. 예. 아이고, 와, 온 집안이 쿠션이네요.
예, 예. 하, 이름이 하령이요?
하령이요. 네.
하령이는 지금 몇 개월이에요?
하령이가 이제 돌을 잔치했어요.
아, 어제 돌잔치.
네.
원래 지금이 딱 낯 가릴 때고, 이게 주 양육, 양육자가 없으면 원래 좀 이렇게 불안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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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예, 제가 육아를 직접 경험해본 시간이 많지 않았어요. 긴 하루가 되겠구나.
아니, 지금 기저귀 체크는 해봤어요? 오면서, 오면서 기저귀 간 적 없잖아요.
음, 네, 온 적 없죠. 제가 운전을, 운전을 해야 되는데.
기저귀 체크도 해야 되고 하니까.
음,
기저귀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?
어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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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
아니에요?
여, 옆을 찢는, 옆을 찢는 거, 여기 옆을 찢는 거.
아, 찢, 찢어버리는 거예요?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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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을.
예.
라인을 찢어.
아, 이렇게 가는 거 못 봤는데, 집에서 한 번도.
예. 전, <laughs> 가는 걸 집에서 못 봤어?
아, 이, 이 팬티 기저귀를.
어. 아니, 아니. 물티슈, 물티슈.
어, 물티슈도 해요?
기다려, 기다려.
오줌 쌌을 때?
음. 깨끗하게 안 하면 요로 감염 같은 게 걸릴 수가 있어가지고 아래에서 위에서 아래로만 닦아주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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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입해요?
아, 삼촌이 해줄게. 아니, 잠시만. 좀 말려주고. 아유, 그리고 여기 사이에 새지 않도록 한 번씩 잡아서 당겨주고, 이 아래도 한번 잡아서 당겨주고. 그래서
아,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집니다.
어떻게 했냐? 애는 좀 재워봤어요?
아니요, 애를 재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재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같이 자는 적은 없어요.
아, 지금 어떻게 잘 시간 됐어요?
지금 잘 시간이 됐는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거든요. 가연 씨가 적어준 게 있거든요.
뭐요, 뭐요? 그게 뭐예요?
하령 사용 설명서라고.
하령이 사용설명서래요.
예, 예, 제가 좀 버벅댈까봐 걱정돼서.
아,
네. 아, 그럼 낮잠이 잘 때 됐네요. 여기 적혀 있네요, 낮잠 잘 시간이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같이 낮잠을 한번 재워보죠.
예. 낮잠은 어떻게 재워요?
아기들 일단 메고.
빼고, 빼고.
잠깐.
어우, 어, 완전 안정감 있는데요.
네. 자, 이렇게 하고 조명을 줄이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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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 로이는 재울 때 살살 이렇게 바운스를 살살 띄워줬어요.
예, 여기. 네.
얘, 얘 배고픈 거 아니에요? 다 엄마가 다 정석으로 하시네.
뭐가 정석인지도 몰라요, 저는. 좀만 더 시키고 밥 먹자.
보통 온도 체크는 어떻게 해요?
밥을, 밥을 이유식은 먹여본 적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 아니, 보통 온도 체크를, 온도 체크를 이렇게 하거든.
네, 먹, 먹는 걸 도와준 적은 있는데, 네, 네.
천천히, 천천히 빠질게. 좀.
어휴, 그래.
그렇지.
나 고프지.
아유, 맛있어. 아유, 맛있어.
아, 이제 웃는 거야, 이젠.
응? 웃었어?
어, 이제 웃었어요.
웃었어요? 아이고, 내가 많이 고팠나 봐.
이렇게 목구멍
뿌듯하다, 아빠가. 응, 앉아. 자. 응? 응, 왜? 어, 잠깐만, 잠깐만. 하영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응, 됐다.
저런 것도 다 경험해봐야지.
응. 아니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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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잡는 거 아니야. 미안해, 아빠가 하령이가 뭐가 원하는지 몰랐네.
목욕은 어떻게 해봤어요?
저는 한 번도 도와주기만 했지 제가 직접 시켜본 적은 없어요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, 아직. 도와주기만 했지. 직접 만든다고요?
네.
네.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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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머리 감으려고 그러면 다 때려놓고 이해하세요.
아빠한테.
나 아직 기저귀 갈아본 적이 없는데 똥기저귀 어떻게 갈아야 될까요?
이 아빠 무사히 졸업할 수 있을까요?